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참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로 주님과 한 근원에서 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셨고 함께 하늘에 앉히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하기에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닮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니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되 능치 못하심 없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도 주님과 함께 주와 같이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손과 우리의 입과 귀와 눈과 마음과 우리의 발과 우리의 육신의 모든 것, 영혼의 모든 것, 마음의 모든 것이 주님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주님이 주신 지혜의 말씀들을 배우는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장성한 분량을 따라갈지 하나님 함께 배우고 익히며 또한 간구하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6장 1절에서 19장 9절까지입니다. 잠언 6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잠언 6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달리는 악으로 가는 말과 같이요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귀한 또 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또 이 말씀을 통해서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 주님께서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크게 세 가지 덩이로, 세 가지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손해를 가져올 수 있는 보증 서는 것을 주의하라 라는 1절에서 5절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비교하는 6절에서 11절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성품들이라는 주제를 가진 12절에서 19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각각 보는 것도 물론 그 안에서 충분히 교훈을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첫 번째로 1절에서 5절에서 1절부터 5절까지 손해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보증 서는 것을 주의하라. 이건 생각해 보면 이미 우리가 지나오시는 삶 가운데서도 보증으로 인하여 어려움 겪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또 지금은 또 법적으로도 이 보증, 타인의 보증 서는 것을 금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 이야, 성경이 진짜 옛날부터 우리의 권리를 보장하는, 야, 정말 위대한 법이구나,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 제가 이제 참 고3 때 이런 말씀 막 써붙여서 책상에 붙여놓잖아요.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런 말씀 써붙여서 야, 열심히 공부하자, 부지런히 살자 하는 또 자극을 주는 그런 말씀으로도 사용을 했죠. 그리고 또 12절부터 19절까지 이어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성품들이라는 이런 주제에서 보면, 아 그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하게 살아야지. 얼마든지 이렇게 개별적인 단락으로도 충분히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한 장, 6장 안에서 전체적으로 왜 이게 6장으로 묶였을까? 어떻게 보면 잠언은 서로 다른 자잘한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장으로 이것이 하나의 장으로 묶여있는 그런 좀 이유를 좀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전체적인 주제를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역시 12절에서 19절이에요. 전체적인 문맥에서 생각해 볼 때 12절에서 19절, 바로 이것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이 이야기들이 좀 하나로 묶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12절에서 16절, 19절을 그래서 먼저 보고, 그리고 나머지 앞에 있는 두 단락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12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은 여호와께서 정말 미워하는 성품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12절과 13절에 보면 구부러진 말을 하고, 또 구부러진 눈짓을 하고, 또 발로 뜻을 보이고, 참 무례하죠. 그리고 함부로 손가락질을 하고. 그러나 핵심은 14절에 있어요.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성품은 무엇입니까? 마음에 패역이 있고 다툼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이것을 다시 우리가 성경 안에서 또 다시 즐겨 사용하던 용어로 또 이 잠언이나 아니면 시편 안에서 이 지혜로운 말씀들 안에서 즐겨 사용하는 용어로 바꾸어 말하자면 바로 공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공의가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어떤 자를 미워하십니까? 어떤 성품을 미워하십니까? 바로 공의가 없는 자를 미워하시는 거예요. 공의가 없는 자는 눈, 지금 눈이 나왔죠? 손 나왔죠? 발 나왔죠? 그리고 마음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이것이 17절, 18절, 19절에 다시 한번 또 비슷하게 등장을 해요. 17절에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패역한 마음이죠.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것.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입, 귀, 눈, 손, 발, 마음이 다시 한번 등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 우리의 육신과 신체는 남에게 이렇게 해를 주고 패역한 짓을 하라고 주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의를 모르는 자, 공의 없는 자는 단순하게 머릿속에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한 판단 기준이 없는 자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모든 것을 삐뚤어지게 사용하는 자를 말해요. 그러라고 주신 손이 아닐 텐데, 그러라고 주신 눈이 아닐 텐데, 그러라고 주신 마음이 아닐 텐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마음속에서 나는 정의를 알아 몰라의 차원을 훨씬 더 넘어서 정말 주님 주신 것을 온전히 사용하느냐의 문제로 접근을 해야 이 공의라는 것이 오늘날 왜 이 말씀처럼 이렇게 풀렸는지를 볼 수 있게 돼요. 이러라고 주신 몸이 아닐 텐데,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면 이러라고 주신 시간이 아닐 텐데, 이러라고 주신 물질이 아닐 텐데, 이러라고 주신 사랑이 아닐 텐데, 이러라고 주신 자녀가, 이러라고 주신 가정이, 이러라고 주신 교회, 이러라고 주신 우리 인생이 아닐 텐데, 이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원하시는 손과 원하시는 발, 원하시는 마음, 원하시는 눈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지금 우리에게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라는 거죠. 그것이 지혜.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마음으로 이제 앞에 있는 말씀들을 한번 바라보자고요. 1절부터 5절은 단순하게 보증서지 마! 이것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핵심은 이제 3절부터 4절까지예요. 3절부터 5절이죠. 3절부터 5절까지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스스로를 상하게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이 이 강조점 안에 있습니다.
스스로를 정말 엉뚱한 길에, 스스로를 나쁜 길에, 스스로를 손해 입게 하는 길에 빠지게 하지 말라. 단순하게 무조건 보증을 서는 것 반대. 물론 시편 이 지혜의 말씀 잠언을 보면 뭐 11장도 17장도 20장도 27장도 보증에 관해서 반복적으로 주의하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주고 있는 부분이 물론 있어요. 그러나 참 보면은 그 없는 자를 위하여 도와주고, 또 없는 자를 위하여 또 선대하는 것을 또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단순하게 무조건적으로 보증 자체에 대한 반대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그리고 나를 서로를 파괴하게 되는 어떤 이런 상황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손과 마음 또는 발, 눈, 귀, 정말 그러라고 주신 것이 아닌데, 그러라고 주신 인생이 아닌데 정말 무리하게 보증을 요구했다가 다른 사람을 정말 곤경에 빠뜨리지는 않을지, 또는 지혜롭지 못한 판단으로 섣부르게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범위를 넘어서서 다른 사람을 보증 선다고 했다가 또 나를 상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는 않을지, 바로 이것, 서로를 상하게 하는 것, 그것에 관해 지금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도 딱 그런 구도 아닙니까? 너 그런 게으름으로 너는 지금 너를 해치고 있어. 너 그런 게으름으로 너에게 맡겨진 너의 가족을 해치고 있어. 너 그런 게으름으로 너의 인생을 해치고 있어. 그리고 너의 게으름은 너만의 문제가 아니야. 그런 게으름들이 쌓여서 주님이 이러라고 주신 세상이 아니고, 이러라고 주신 우리나라가 아니고, 이러라고 주신 정말 우리 공동체가 아닌데 너 그 공동체를 해치는 거야. 지금 이 마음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정말 지혜롭게 행동하며 살아야 한다. 나를 상하게 해서도 안 되지만 타인을 상하게 해서도 안 된다. 타인과 내가 함께 함께 더불어 살아갈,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각각 제 위치에서 어떻게 사용하며 어떻게 그 능력들을 발휘하며 살아갈 것인가, 그게 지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정의예요. 그게 정의, 그게 공의고요. 그러니까 이 담보에 관한 말은요, 너 담보 혹시 잡혔으면 빨리 빠져나와. 담보가 잡힌 사람만 들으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게 아니죠. 잡힌 사람이 아니라 담보를 지금 잡은 사람도 이 말씀을 보며 아이고 그렇구나, 내가 지금 저 사람의 담보를 내가 잡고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저 사람을 괴롭게 할 수도 있구나, 빨리 이 관계를 내가 너그럽게 청산해야 되겠다, 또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또 게으른 자에 관해서도 단순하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넘어서 또 이 말씀으로 권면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지혜는 어떤 한 사람, 1차적으로는 이 말씀을 읽는 우리이기도 하겠지만 우리를 통하여 교육될 또 다른 누군가를 향해 있기도 해요. 지혜는 한 사람이 발휘한다고 지혜가 발휘되지 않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우리 둔산에서 정말 안타깝게 일어났던 음주운전 사고를 아시죠? 어린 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의 사고를 보면서 정말 이 세상에 그리스도인이 필요한 이유와 정말 이 세상에 악함이 드러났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 어린아이는 인도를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 갈 길을 정확하게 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갈 길을 제대로 가지 않은 악한 자에 의해서 제 길을 가고 있던 자가 위협을 당했고 죽임을 당한 사건 아닙니까? 생각해보면 법대로 바른 길을 인도를 따라 걷던 아이가 법을 어긴 인도로 넘어 들어온 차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사건 아닙니까? 이것을 보면서 야, 이게 이 세상이 나 혼자 정도를 지키며 살아간다고 될 게 아니다. 나 혼자만 제 길 걸어간다고 될 게 아니다. 물론 우리 각자가 자신을 단속하고 너도 제 길을 가고 나도 제 길을 가고 우리 모두가 제 길을 간다면 이런 문제는 있지 않겠죠. 그러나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나만 제 길 걸어간다고 제대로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구나. 저 사람도 제 길을 가도록 가르쳐야 하고 이 사람도 제 길을 가도록 훈계해야 하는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 세상이 정말 어둠 속에 있고 죄악 가운데 있고 정의와 공의가 없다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도를 지키는 것을 통해 그것으로 하나님의 기준이 이 세상에 선포되고 저 사람의 악이 그래서 드러나는구나. 야, 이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에 필요하구나. 우리가 정도를 가고 정의의 길을 가고 공의의 길을 가고 지혜의 길을 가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구나. 제가 이런 부분들을 참 많은 생각을 느꼈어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지혜로운 삶을 살면서 이 세상의 악을 드러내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내가 먼저 살고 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걸 전함으로 함께 치유해 나가는 거죠. 이게 정의를 이루는 삶이고 지혜를 이루는 삶입니다. 나로부터 먼저 시작되어야 하겠지만 나만 이어서는 안 되는 거죠. 함께여야 하는 거죠.
우리는 보증을 서는 자도 될 수 있고, 보증을 또는 그 이제 주는 자, 그 담보를 주는 자도 될 수 있고요. 게으른 자도 될 수 있고 훈계하는 자도 될 수 있어요. 이것이 단순히 보증, 게으름, 이 특정한 상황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보면 이 안에 즐겨 나오는 표현들이 무엇 무엇 한 것이 예닐곱 가지가 있나니, 이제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예들은 어떤 대표적인 예들을 들은 것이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담보를 맡기는 것이든 게으른 것이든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공의를 이루고 나도 상하지 않아야 하고 당신도 상하지 않아야 하고 우리 정말 모두가 지혜로운 길을 가고 나도 가고 너도 가고 나도 배우고 당신도 나에게서 배우고 정말 이렇게 함께 이 주님이 주신 지혜로운 길과 정의를 따라갈 때 어느 누구도 이 정도를 넘어서지 않을 때 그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안에 정말 정의가, 지혜가 뿌리내리는 그런 삶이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오늘 이 6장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권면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대전중앙의 가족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정말 지혜롭고 정의롭게 살아갑시다. 우리 자신을 해치지 맙시다. 그러나 타인도 그러하게 살아가도록 함께 도와줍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함께 공의를 이루어 갑시다. 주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눈, 귀, 손, 발, 우리의 가진 모든 시간, 물질, 가정, 교회, 삶의 터전, 우리의 마음, 어떤 것이든지 이러라고 주신 게 아닌데 라는 경고가 우리 마음을 찌를 때 그 즉시 주님 앞에 나와 주님 바른 길을 알려주옵소서, 또 배운 것을 잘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까지라도 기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공의 없는 자와 같이 살지 않게 하옵소서. 지혜 없는 자와 같이 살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주신 것을 각자 제자리에서 온전히 사용하게 하셔서 나를 해치지도 않고 타인을 해치지도 않는 지혜로운 삶, 정말 정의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 제목으로 같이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고 나아갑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과 발, 눈과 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상하게 하는 미련함으로 나아가서도 안 되지만 타인을 상하게 하는 미련함으로도 나아가서는 안 되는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만 정도를 걷는다고 되는 것이 아닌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 모두 바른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내가 먼저 바른 길을 걷고 다른 이들에게도 바른 길을 가르쳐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느 누구도 마음 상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어느 누구도 아버지 하나님 속상한 일이 없게 하옵소서. 어느 누구도 생명의 위협을 받거나 어느 누구도 아버지 정말 넘어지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만의 지혜, 정말 나만의 평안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이의 평안을 함께 구하며 아버지 나만 정도를 걷는 삶이 아니라 다른 이들 또한 바른 길이 무엇인지 이끌어줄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대전중앙의 식구들과 자녀들을 주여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는 항상 올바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우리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의 거울 앞에, 지혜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먼저 비추어 보며 단속해야 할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을 상하게 하지 않고 또한 곤경에 빠졌을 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은 마음이 아버지 주저앉지 아니하고 오직 슬기롭고 지혜 있게 아버지 하나님 그 어려움들을 빠져나오게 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방법들을 우리가 배워야 하겠사오니 주여 우리가 먼저 슬기롭게 하옵소서. 부지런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신 손, 주님 주신 발, 주님 주신 마음, 주님 주신 눈과 귀와 입과 코와 어떤 것이든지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주님이 주신 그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의지합니다. 의지합니다. 주님 주신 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나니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나를 보호하고 타인을 보호하는 오늘 하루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특별히 전도 및 선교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고 온 교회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진행될 시니어 대학을 위해서도 우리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저를 먼저 따라해 주십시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마음껏 기도하며 삶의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모든 영혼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